먼저 구호를 먼저 할까요? 예, 큰 소리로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오늘 석방 되시겠죠? 석방 되리라 보는데 문재인이가 어디로 도망가 버렸어요. 옛날 김무성이가 도장 가지고 부산 영도 따지로 나르샤 하던 식으로 문재인이가 국세를 가지고 어디 갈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석방 되셔야 되는데 이 사인할 분이 없어요, 지금. 사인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석방 되는지 모르는데 이게 지금 어디로 갔지, 문재인이가? 예? 우리 저 체포단 어디 갔어? 여러분, 정말 저 뭐 할 말이 없어요. 뭐 천하 다 삼천 동자가 삼천 동자가 다 알고 소대가 다 알고 있는 우리 박근혜 때 죄 없는 거 다 아는데 왜 삼십삼 년인 걸 받았는지 지난번에 통영 가니까 많은 국민이 잘 모르고 있더라고. 너무 잔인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북한의 김정은이만 잔인무도하고 아주 무자비한 잔악한 놈인 줄 알았더니 우리 대한민국에도 그 비슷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건강이 좋지 않아서 얼마 전에 들은 얘기는 식사도 잘 못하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 연약한 여자를, 아무 죄 없는 여자를 감옥에 불법으로 감둔 건 이 문재인 대통령도 아주 잔인하고 잔혹하고 악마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얼마 전에 유엔 산하 인권위원회에서 북한의 인권 탄압에 제일 책임 있는 자를 누구예요? 김정은이 아니? 그 김정은이를 국제사법재판소에 기소한다고 했어요. 기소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국제 그 김정은이를 재판하기 위해서 국제법원을 설치해서 재판하자, 이런 발표가 있었어요. 아시죠?
만일에 그게 사실이면은, 만일에 문재인이가 오늘 중으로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만일 석방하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을 비롯한 유엔산하 인권위원회에서 문재인을, 인권위원회 문재인을 국제사법소에 기소하리라고 믿는데 맞습니까? 이거 문재인이 들어 빨리 국제사법소에 기소되기 전에, 재판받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오늘 중으로 빨리 석방해 주길 바랍니다. 무죄 석방! 탄핵 무효! 무죄 석방! 여러분, 오늘 밤 열두 시 오 분에 나오시라고 믿으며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